제 소리 조금만 더 올려주시고요. 자, 우리 한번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에 주님의 임재가 있고 주의 말씀이 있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들으시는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밤이 어느 밤보다도 좋은 밤인 줄 믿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 나눌 때 좋은 밤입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 나눌까요? 좋은 밤입니다. 좋은 밤입니다. 예. 예. 소설가이면서 기독교 변증가인 C.S. 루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많은 저서를 남겼는데 그분이 책 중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기독교의 우리 신앙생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신앙의 여정, 전체적으로 우리 신앙생활, 이 신앙의 여정을 한마디로 하면 뭘까 하면서 그 질문 바로 뒤에 스스로 결론을 내립니다. 신앙생활이란 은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만 가만히 생각해 봐도 여러분, 눈 뜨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은혜 아닙니까? 은혜입니다. 여러분, 눈 뜨는 게 은혜예요. 여러분, 죽음이 다른 게 아니고요. 눈 감고 있으면 죽는 거예요. 눈 뜨지 못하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아침에 눈을 떴어요. 세상에나 은혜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고 일상생활을 하고 지금 이 순간까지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반복적이고 습관적인 우리의 일상이지만 무뎌진 우리의 마음이 있지만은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느 것 하나 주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음을 믿습니다. 이 하루뿐만 아니라요, 지금까지 살아온 것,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우리의 모든 여정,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따라서 성령님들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일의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절대 그레이스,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 66권 중에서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권 한 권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딱 한 권, 하나님의 은혜가 이토록 선명하다, 하나님의 그 오묘하고 신묘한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놀랍다라고 잘 정리되고 표현한 책 한 권을 딱 꼽으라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룻기라는 책입니다. 오늘부터 몇 번에 걸쳐서 이제 룻기 강해를 할 겁니다.
절절 장장마다 말씀을 나눌 터인데, 하나님의 그 오묘하고 놀라운 그 은혜의 속으로 들어가서 그 은혜가 룻기서에서만 담겨져 있는 누군가의 은혜가 아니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로 되어지는 놀라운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룻기라는 이 책의 위치를 좀 볼게요. 이 성경 전체에서 룻기가 차지하고 있는 그 위치, 바로 그 전책이 어떤 책이죠? 룻기 바로 앞에 있는 책이 사사기예요. 사사기 다 볼 필요 없이 사사기 21장에 이 전체 21장을 딱 한마디로 사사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딱 한 절로 마지막 절 한 절만 보면 돼요. 자, 보겠습니다. 제일 마지막 21장 25절, 룻기 1장 1절 바로 위에요. 뭐 찾을 필요도 없어요. 뭐 뒤적거릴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바로 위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한 번 더요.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누구의 옳은 대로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정해놓은 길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이 사사시대는요, 무슨 시대인지 하나님은 쏙 빠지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버린 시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나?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나? 아니요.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귀를 틀어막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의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시대, 하나님을 상실해버린 시대였다라는 겁니다. 오늘 룻기 1장 1절 말씀 보세요. 어떤 시대입니까? 룻기의 시대가 1장 1절 말씀 보니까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그때라는 거예요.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사사시대에 이 흘러가는 중요한 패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요. 그런데 그 말씀에 불순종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계, 징벌을 합니다. 그러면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세요.
그래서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다시 평화가 도래해요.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그 말씀대로 또 살지 못해요. 불순종해요. 악을 범해요. 죄를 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와 징벌이 또 임해요. 회개해요. 사사 보내요. 평화가 찾아와요. 말씀이 임해요. 또 불순종해요. 악한 길로 가요. 하나님의 징벌이 임해요. 회개해요. 사사 보내요. 이 패턴이 12사사까지 계속 이 패턴으로 갑니다. 계속. 이게 사사기의 패턴인데 오늘 희한하게도 1장 1절 말씀 보게 되면은요, 사사가 치리하던 때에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 땅에 뭐가 들었답니까? 흉년이 들었어요. 그럼 흉년은 뭐예요? 그 패턴대로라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벌 징계가 흉년을 통해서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패턴대로 한다라면 흉년, 즉 하나님의 징벌과 징계가 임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 어떤 순서가 돼야 되는 거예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 근데 1절 말씀 보세요. 회개를 했나 안 했나 보세요. 제가 읽어볼게요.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예루살렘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렇게 되어 있죠. 회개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회개를 안 했어요. 오히려 더 하나님의 징벌과 징계 앞에서 도망을 쳐버려요. 그나마 사사기 때에는 이와 같은 벌이 임하면 회개해서 또 사사 보내고 수습이 됐는데, 지금 이상하게도 룻기의 말씀 보니까요, 사사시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그 시대를 넘어서 더 심각한 상태, 이제는 회개도 안 하고 완전히 도망쳐버리는 시대입니다. 어느 족속이래요? 어느 나라? 어느 지역에? 유다랍니다. 유다. 여러분, 12지파에서 대표적인 지파 한 지파가 유다 지파예요. 그럼 나머지 지파는 볼 것 없겠죠. 완전히 망가질 대로 망가져버린 시대. 끝을 향해서 달려왔는데 더 이상 끝이 없는 시대. 1절 제일 끝에 보니까 한 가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어요. 1절 제일 끝에 보니까요, 모압 지방, 그 이방 나라의 지방에 가서 뭐 했답니까? 거류했답니다. 여러분 보세요. 거류라는 단어가 있고요, 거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거주와 거류가 좀 달라요. 거주라는 것은 뭐냐면요, 거기에 뿌리를 내리고 정착해서 살아가는 것이 거주예요. 근데 거류라는 것은 뭐냐면 잠깐 들리는 거예요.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모압 지방에서 이 가족이 거주했답니까? 거류했답니까? 거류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거류했어요. 거류. 광야에 거주한 게 아니고 거류했습니다. 잘 따라와 보세요. 그래서 40년 광야 생활하면서 거류하는 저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청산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셔서 이제는 거류가 아니라 거주하게 하셨어요. 말하자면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서 이제는 뿌리 내리고 자자손손 그곳에서 거주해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 유다 자손, 이 가족이 어떻게 했다고요? 거주해야 할 땅을 버리고 모압 땅 이방 나라로 가서 다시 거꾸로 40년 광야 생활했던 그 거류의 인생을 따라서 거꾸로 다시 돌아가 거류하는 인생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의 길을 다시 광야 생활로 돌아간 듯 거꾸로 돌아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사시대가 얼마나 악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불순종의 극치를 달랐던 시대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우리 주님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뿌리 내리고 거기에 거주, 거기서 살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우리는요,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서 때로는 세상의 시류, 세상의 유행을 따라서 나도 모르게 솔깃 귀가 그쪽으로 향하고 나도 모르게 그 본성을 쫓아서 발이 거기에 머물르고 내 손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거류, 세상에 거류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세상에 거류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엔 크리스토, 주 안에 머물고 그곳에 뿌리 내리고 주 안에서 살라. 여러분의 이 은총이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보면은요, 몇 사람이 나옵니다.
2절 말씀 보니까요, 첫 번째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뭐랍니까? 엘리멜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멜렉. 이 엘리멜렉 사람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은요, 같이 한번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엘리멜렉의 뜻입니다. 그런데 엘리멜렉의 인생을 지금 우리가 위에서도 확인했어요. 그 인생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왕인 인생이 아니라 자기가 왕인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거주하기를 원했지만요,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거류하는 인생으로 전락하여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자기가 왕인 삶을 살았습니다. 사사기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좀 더 볼까요? 뒤에 그의 아내 이름은 뭐예요? 나오미라고 되어 있죠. 나오미의 이름은 뜻은 사랑받는 자. 참 이름이 좋아요. 근데 그 이름대로 돼요, 나중에 보면은요. 그 다음에 그 아들들 이름이 나오네요. 두 아들이 나오는데 마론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론이 나와요. 이 마론의 뜻은요, 이런 뜻이 있습니다. 무효, 그 다음에 무의미, 무의미, 무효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론의 뜻은요, 낭비, 허비. 그러니까 이름만 딱 나열해놓고 보면은 아, 사사기가 이런, 사사시대가 이런 시대였구나. 낭비하고 허비하고 또 무효, 헛된 것, 이러한 함축적인 의미를 이름 속에 다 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르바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룻이 나오죠. 뒤에 보면은 오르바가 맏며느리예요? 룻이 맏며느리예요? 아, 성경에 이런 인물이 나옵니다. 예. 오르바, <laughs> 예. 오르바가 나오고 룻이 나오는데 순서상 보면은요, 누가 먼저 나왔어요? 4절 말씀 보면 오르바가 먼저 나왔죠. 그러면 큰 며느리가 오르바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제가 이렇게 질문 드리는 것은 그게 아니니까, 예. 확인해 볼게요. 룻기 4장 보세요. 룻기 4장.
아까 아들 첫째가 누구였어요? 말론. 둘째가 기룐. 10절, 4장 10절 말씀 보세요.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누구? 아, 그러네요. 그러면 룻이 작은 며느리예요, 큰 며느리예요? 아, 처음부터 다시 설명드릴까요? 네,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비극이 시작돼요. 자, 3절 말씀 보겠습니다. 3절. 다시 룻기 1장 3절에 읽겠습니다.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지금 당시는 남성 중심의 사회입니다. 그 남자가 다 노동하고요, 다 벌어오고요. 그 남자가 빠지면 생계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가장인 남편, 며느리나 아들의 입장에 봤을 때는 아버지가 지금 죽고 말았습니다. 그 사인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어찌됐건 젊은 나이에 죽었어요. 뒤에 말씀 볼까요? 여기서 비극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작이에요. 뒤에 말씀 더 보겠습니다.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자, 엘리멜렉, 나오미 부부예요. 그 다음에 말론, 룻 부부예요. 기룐, 오르바 총 6명이에요. 몇 명이 죽었어요? 3명이 죽었네요. 아버지 죽고 남편 다 죽고. 덩그러니 지금 여자 셋 남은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하고 그 말씀을 거꾸로 사는 인생. 죄가 다른 게 아니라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이에요. 하나님과 끊어진 거예요. 한 인생을 향해서 저 사람 죄인이라고 했을 때 그 인생이 하나님과 끊어졌기 때문에 죄인이 되는 거예요. 오늘 사사시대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퍼렇게 하나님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끊어버렸어요. 말씀을 거부했어요. 그러니 그것이 죄가 되고 죽음의 역사가 계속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스스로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희한하게도 우리 가정에 하기만 하면 안 돼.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손 대는 것마다 안 돼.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혹시 그 일 하기 전에 내가 주님과 끊어져 있진 않는가? 그 일을 해결하기 전에 내가 주님과 긴밀하게 연결되고 그분과 붙여져 있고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과 친밀하게 나아가기만 한다라면 나머지는요, 손 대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 영적 원리예요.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사라지고 없어지고 연약해지고 죽고 죽고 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주님과 긴밀하게 연결됨으로 말미암아 되고 살아나고 일어나고 응답되고 그런 은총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여러분, 사사시대는요, 암흑의 시대예요. 특히나 지금 룻기가 시작되는 1장의 부분은요, 절망 중에서도 절망, 흑암 중에서도 흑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시대인 것입니다. 여러분, 혹 이 자리에 하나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요. 꼭 오늘 이 사사기 1장 1절로 5절의 말씀이 내 인생, 우리 가정과 너무나 닮아 있네요. 희한하게도 안 돼요. 희한하게도 어두워요. 여러분, 이 룻기 1장의 이 말씀 1절로 5절로 만약 여기서 룻기가 딱 끝났다면요, 우리는 절망하고 고개 떨구고 이 문을 나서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복음이 있어요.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6절 말씀 볼까요? 이제 6절에 복음이 시작됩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힘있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여러분, 룻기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은혜 중에 은혜의 책이다. 이 룻기서 안에는 하나님의 그 오묘하고 놀라운 은혜가 담겨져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은혜의 시작이 뭐냐? 여러분, 6절 말씀, 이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사. 이 구절, 이 구절, 이 구절이요, 2절로 3절로, 2장, 3장, 4장 결론까지요, 쭉 이 말씀이 쭉 연결되면서 은혜가 완성이 됩니다.
이 나오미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본다라는 이야기를 어디에서? 모압 땅에서 들었답니다. 여러분, 듣는 것이 복입니다. 듣는 것이 복이에요. 여호수아 1장의 말씀, 2장의 말씀 보면은요, 거기 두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들어갔다가 라합이라는 여자를 만나게 되고, 이 두 정탐꾼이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에 라합이라는 여자가 숨겨 저들의 생명을 부지해 주지 않습니까? 이때에 라합이 그 두 정탐꾼에게 한 얘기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하면서 뒤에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상천하지 하나님, 그 유명한 고백을 여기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라합이라는 여자가 이와 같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그분에 대해서 신앙 고백할 수 있었던 그 시작이 뭐예요? 들었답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소식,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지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의 인생길에서 저들을 살려주시고 했던 그 모든 소식을 들었답니다. 들으면서 믿음이 자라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두 정탐꾼을 숨겨주게 되었고, 장차 나중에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에 여리고성에서 유일하게 이 라합과 그 가족만 구원을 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원은 그 시작이 들으면서 구원이 완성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듣는 게 중요해요. 지금 이 수요일 이 저녁 이 밤에 온종일 이런 일 저런 일을 하고 육체적으로는 피곤해서 심신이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예배 가운데에 말씀을 통하여 어느 누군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셔요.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한 구절이라도, 한 구절이라도, 아, 저 말씀 하나님께서 오늘 밤 정상록 목사를 통하여서 나에게 주시려고, 내게 들려주시려고 하신 말씀이구나. 단 한 구절이라도.
여러분, 말씀 한 구절이면요, 그 인생 송두리째 바뀔 수 있습니다. 말씀 한 구절의 위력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바라기는 지금 이 순간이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그때에, 그렇지, 하나님 나를 책임져 주신다, 그 음성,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신다, 그 음성, 하나님 여전히 나에게 은혜 주신다라는 그 음성 들려지는 은혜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뒤에 다시 보세요. 룻기 1장 6절 말씀 보면은요, 듣고 듣고 보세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 다음 스텝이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가 있어요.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여호와께서 그렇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그게 1단계예요. 이해. 이게 분기점이에요. 듣고 흘려보낼 수 있어요. 듣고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해, 여기가 분기점이에요. 그 다음 이제 결정을 할 거예요. 나오미가 어떻게 했는가 봤더니 두 며느리와 함께, 그 다음에요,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일어나, 일어나. 이게 중요합니다. 듣고 그 다음 단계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후의 말씀 보면 일어나서요, 그 본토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돌아가서 우리 차차 보겠지만은요, 환대를 받고 다시 그곳에서 잃어버린 것 되찾고 거기에서 복을 누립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버리고 떠났지요. 죽고 죽고 사라지고 없어졌지요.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지요. 회복되고 살아나고 세워집니다. 여러분, 진리는 단순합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그분과 연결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회복의 은총을 반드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들으셨습니까? 그러면 들으셨으면 여기서 주저하지 않고 이해 분기점이에요. 일어나 주가 말씀하신 그곳을 향하여 내 걸음을 내딛고 순종으로 나아갈 때에 마침내 놀라운 하나님의 이미 준비한 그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절망 또 절망, 어둠 또 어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그저 고개만 떨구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보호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 책임져 줄 거야 라는 그 음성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그것을 우리가 잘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 결단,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지리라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저것 우리가 소원하고 그렇게 되었음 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데 그거 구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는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 세상에 거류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 안에 거주하는 인생인지 우리 스스로 점검해 보면서 다시 결단해 나갈 때에 끝까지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